최근 트럼프 대통령이 국정 운영에서 가장 초점을 맞추는 것은 십일월에 있을 재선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각종 여론조사에서 민주당 바이든 후보에 밀리고 있음이 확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이미 많은 국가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실패한다는 가정 아래 관련 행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 국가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 후 미국과 잘해보려고 갖은 노력을 해오던 국가들이었으나 이제 막상 임기 말이 되고 올해 초부터 트럼프 대통령이 본격적으로 지지율이 떨어지고 바이든에 역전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본격적으로 입장을 바꾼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 실패 혹은 재선 성공이 한국에는 어떠한 영향으로 다가올지 관련한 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언론 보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중국. 트럼프 재선 실패를 가장 원하는 나라. 많은 나라들 중에 트럼프 재선 실패에 가장 가깝게 행동하는 것은 중국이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 이후에 중국 당국은 끊임없이 미국과 온갖 국제 이슈를 발생시키며 세계 경제를 휘청거리게 했습니다. 여기에 최근 팬데믹 이후로 지지율이 급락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의 책임론을 본격적으로 제기하면서 중국은 그야말로 누구보다도 자국에 공격적으로 나오는 트럼프 말고 다른 누군가가 미국 대통령이 되기를 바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트럼프는 상대 후보인 바이든을 중국 편이라고 몰아세웁니다. 그는 지난 이십오일 자신의 트위터 계정에 졸린 조 바이든만큼 중국에 나약한 사람은 오십 년 동안 없었다면서 그는 중국이 원하는 건 뭐든지 내줬다고 쓰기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미국에서 반중 정서가 고조된 것을 선거 전략으로 활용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여론조사기관 퓨 리서치 센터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미국 성인 일만여 명 중 중국의 비호감을 표시한 비율이 육십육 퍼센트에 달해 이천오 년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중국에 완전하게 공세로 돌아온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신의 재선 실패가 전적으로 중국이 유래한 팬데믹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인 것으로 다양한 정황이 포착됩니다. 우선 영국의 경제 분석기관인 옥스퍼드 이코노믹스가 트럼프의 유권자 투표 득표율은 삼십오 퍼센트에 불과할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 기관은 천구백사십팔 년 이후 미국 대통령 선거 중에 두 번을 빼고 모두 예측해서 맞춘 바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대통령이 당선될 때 많은 기관은 힐러리 클린턴이 당선된다고 봤으나 옥스퍼드는 트럼프의 당선을 예측할 정도로 정확한 편입니다. 또한 이 기관은 작년 팬데믹 이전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될 것이라고 평가를 내리다가 팬데믹 이후에 급격하게 상황이 역전되어 민주당 바이든 후보가 승리한다고 그 결과를 변경하는 등 사실상 코로나십구가 미 대선판을 바꿔놓은 것입니다. 따라서 트럼프 선거 캠프에서는 선거를 망쳐놓고 있는 당사자가 사실상 중국이라고 보는 관점에서 선거 운동을 진행 중입니다. 그 결과 트럼프 대통령은 모든 자원을 동원해서 중국 관련 정책을 초강공 모드로 업그레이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현재 반중 정서의 흐름은 여야를 초월해 미국 정치계 전반에 흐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이든 후보 역시 중국에 우호적일 수는 없습니다만 자신의 선거 결과를 송두리째 바꿔놓은 것이 중국 당국이라고 생각하는 트럼프 선거 캠프만큼 절박하게 나올 수는 없을 것입니다. 옥스포드 이코노믹스는 주별 선거인단 확보 경쟁에서도 트럼프가 이백십 대 삼백이십팔로 패배할 것으로 분석했는데 이는 매우 큰 격차로 오차가 있더라도 쉽게 뒤집을 수 있는 수치는 아닙니다. 반대로 이런 상황은 중국으로 하여금 트럼프 대통령에게 쉽게 굽히지 않고 받아치는 모습도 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국은 홍콩에 대해 잠시 느슨한 입장을 보이다가 결국 홍콩 보안법을 강행해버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또한 최근 팬데믹 책임론에 대해서 갈수록 미국에 강경하게 대처하며 자신들은 방역 모범국이고 미국이나 잘하라는 메시지를 연일 보내고 대미 강경책을 구사하는 모습이 나오며 이는 트럼프 재선을 실패로 보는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또한 미국 동맹들을 우회적으로 공격하면서 미국에 대항하는 간접 경고를 꾸준하게 보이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호주가 중국의 팬데믹 책임론을 제기하자 중국은 보리와 소고기 등의 수입을 제한하거나 관세를 올렸는데 이보다 더 한 단계 강력한 조치인 호주 유학 금지와 호주 여행 금지를 선언하는 초강경 모드가 나왔습니다. 사실상 이것은 대한민국의 사드 보복과 거의 같은 조치로 그 강도면에서 오히려 한국의 사드보다 더 강력합니다. 주주친 버크넬대 교수는 중국이 호주를 무시하는 것은 적극적으로 바뀐 중국 외교의 일환이라면서 중국은 호주가 트럼프 정부의 반중국 캠페인에 동참한 최근의 움직임에 불만이 있는 것이 분명하다고 에스이엠피와의 인터뷰에서 밝혔습니다. 중국은 호주에 불만거리가 많았다고 그는 설명했습니다. 호주가 남중국해에서 미국과 함께 군사훈련에 참여했으며 화웨이를 파이브지 인프라에서 배제한 데다 홍콩 국가보안법 추진에 우려를 표명하는 성명에 동참했다는 것입니다. 주 교수는 이어 중국은 현 호주 정부가 트럼프 정부의 고압적인 대중국 전략을 열렬히 지지한다는 것으로 본다면서 중국이 호주에 보내고 있는 메시지는 트럼프 정부를 너무 바짝 따르지 말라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호주 싱크탱크 중국 정책센터 소장인 애덤 니는 호주가 시범타를 맞고 있다는 취지로 말합니다. 그는 호주를 벌주는 것은 호주의 태도를 바꾸려는 것뿐만 아니라 미국의 다른 동맹과 파트너의 경고를 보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중국의 이러한 움직임은 트럼프 대통령이 동맹을 적극 커버하지 않는 것도 원인이라 봅니다. 과거 한국의 사드 보복과 완전 유사한 형태로서 그때도 미국은 한국을 적극적으로 보호하지 않았었는데 이를 중국 당국이 파악을 하여 미국 동맹국들에게 보복하겠다는 본보기를 내보이는 전략을 구사한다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중국은 미국의 불만을 호주에 전적으로 쏟아붓지만 미국은 적극적으로 호주를 막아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글로벌 타임스에 따르면 중국 호주 관계에 밝은 한 소식통은 소고기, 보리, 관광, 교육에 이어 아마도 석탄이 다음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호주의 중국 유학생만 이백육십만 명이고 작년 호주 중국 관광객은 백사십만 명인데 이것보다 더 강력한 호주의 아킬레스건은 석탄 수입 금지로 보는 것입니다.
호주 상무부 장관은 호주 경제에 치명타가 올 걸로 판단해 중국 상무부장과 통화를 시도했으나 실패했다고 전해집니다. 이와 같이 미국과 중국의 관계가 악화되는 가운데 미국에 동조하는 많은 국가들은 엄청난 경제적 피해를 보고 있는데 이는 중국의 트럼프 행정부에 대한 거부감을 시사합니다. 최근 에스앤피는 한국도 지 세븐에 추가해 지 일레븐에 입성하면 제이의 사드 보복이 나올 수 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은 트럼프 재선을 실패로 바라보는 쪽이며 모든 정책을 그와 관련해 추진하는 모습이 감지됩니다. 두 번째, 일본. 오바마와 같은 친일 컬러 선호. 일본은 트럼프 대통령으로 인해서 그간 누려온 미일 관계의 장점을 상당수 잃어버린 국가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과거 트럼프 대통령이 대선이 확정되자 아베 총리는 미국에 곧바로 날아가는 모습을 보였는데 이는 일본에서 사실상 힐러리 클린턴을 지원했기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트럼프 행정부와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서라는 소문이 파다했습니다. 실제 일본 내에서는 일본을 지지하고 밀어줬던 오바마 대통령에 대한 그리움이 진하게 남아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Resulted in a forty million dollar initiative led by a high-level team from the White House, NASA, and other agencies.
최근 엔에이치케이의 설문조사에서도 일본 국민들에게 역대 미국 대통령 중 오바마가 일 위, 트럼프는 현직 대통령임에도 꼴찌를 할 정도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을 상대로 전혀 소통이 없고 일방적으로 밀어붙인다는 것입니다. 실제 미일 무역 협상에서 미국은 농수산물과 쇠고기 등의 관세를 상당히 낮춘 반면 일본은 얻은 게 별로 없습니다. 또한 동북아 국제 정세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지 이십 이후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만날 계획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베 총리와는 이와 관해서 전혀 의논하지 않았으며 사실상 북한 외교에서 일본을 배제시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베 총리는 북한 김정은 위원장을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 만나고 싶다며 여러 차례 강조했으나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이와 같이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에 있어서는 상대하기 어렵고 일방적인 대상이기 때문에 재선을 바라지 않으며 오바마 출신 당인 민주당 인사가 되길 바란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일본은 최근 미국의 홍콩보안법에 관해서 강력한 반대 의사를 거부하는 등 기존의 일본과는 달리 미국 당국에 등을 돌리기도 하는 애매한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베 내각은 끝까지 시진핑 주석의 방일을 포기하지 않으며 중국과의 관계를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결국 트럼프 행정부가 원하고 있는 반중 움직임에 일본은 사실상 어느 정도 거리를 둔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 한국. 트럼프 재선이냐 실패냐 애매하다. 앞서 언급된 국가 중 중국과 일본과는 달리 한국은 다소 애매하다는 다양한 의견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선 한국과 중국 사이의 불협화음을 피하기 위해서는 트럼프 재선은 절대적으로 불리하다는 것입니다. 미국이 중국을 누르면 누를수록 한국은 중국과 미국 양자 간의 선택을 해야 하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국에 막대한 수출을 하고 이득을 보는 한국은 중국과의 관계를 망치면 피해도 막심해집니다. 다만 한국은 지난 사드 보복으로 인해서 국민들에게 적지 않은 반중 정서가 있기 때문에 트럼프를 지지하는 숫자도 많습니다. 결정적으로 미국은 사실상 중국을 제재할 수 있는 지구상의 유일한 국가이기 때문에 지적 재산권 보호 등의 오랜 병폐가 미국으로 인해 해결되기 바란다는 의견도 많습니다. 한국의 첨단 기술 등이 중국으로 유출되고 있어 일부 사업들은 중국에 빼앗기고 추월당했으며 이는 미국이 가장 피해가 심한 나라로서 한국을 대변해 막아주길 바라는 것입니다.
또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과 북한과의 안보 문제를 봤을 때 미국이 중국을 제대로 저지하지 못한다면 한국은 여러 가지 군사적 위협을 당할 수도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따라서 그러한 맥락에서는 중국의 강공책을 펴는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를 받는 면도 존재하므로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에는 중국과 관련해 의견이 갈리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만 생각해 봤을 때는 확실히 트럼프 대통령 선호도가 올라갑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일 간의 한국 편을 더 들어주거나 한 것은 아닙니다만 거침없는 그의 스타일은 일본 위주로 동북아시아의 구상을 하지 않는 모습입니다. 과거 민주당의 오바마 대통령이 일본을 유엔 상임이사국에 올리려고 추천하는 등 한국보다는 확실히 일본 쪽에 서서 외교를 바라보는 면이 많았다는 평이 있습니다만 트럼프 대통령은 일본을 동북아시아에서 가장 부자 국가로 보면서 한국보다 일본에 훨씬 많은 경제적 부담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북한 문제에 있어서도 트럼프 대통령은 적극적으로 나서며 한미와 북한 사이에 평화적으로 문제를 해결하자는 중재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오바마 집권 당시 한반도 전쟁 위기론을 제기하던 일본과는 정반대 모습입니다. 일본 당국은 한반도 통일을 부정적으로 보기 때문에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이 한반도 긴장을 완화하는 데는 도움이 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다만 하노이 회담 무산 이후에 미국과 북한이 멀어지면서 최근 남북한 관계가 악화로 치닫는 모습이 연출되는데 트럼프 재선 실패 시 더욱더 이러한 모습은 잦아질 것으로도 파악됩니다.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한국의 지 일레븐 추가 입성을 제안하는 등 일본과는 정반대 모습을 보입니다. 다만 한국의 방위비를 과도하게 받으려는 비즈니스식 외교는 여전히 한국의 안보에 긴장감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한중일은 각각 트럼프 대통령 재선에 대해 다양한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양한 설문조사는 그의 재선 실패를 예상합니다만 지난 대선 시 많은 변수가 있었기에 이번에도 미국 선거는 쉽게 예상할 수 없다는 의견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푸렌푸시 영상을 다 보시면 오늘도 재밌는 세계 소식을 정리해 푸시뉴스에 올려두었으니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일본에서 텔레워크 후유증이 심각합니다. 일본은 그동안 도장을 찍는 식으로 업무를 하다가 이번 씨십구 사태로 갑자기 텔레워크를 하게 되었습니다. 세계적으로 망신살이 뻗치기도 했지만 이번 기회에 디지털 업무 환경으로 거듭나려고 많은 투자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계속 터지고 있고 아직까지도 황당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언론에서도 걱정하고 있는 최근 소식을 소개합니다. 오월 이십사일에 비상사태 선언이 해제가 되면서 재택근무를 했던 일본 직장인들이 다시 직장으로 복귀했습니다. 근 두 달 동안 강제로 되지도 않은 텔레워크를 한다고 고생한 직장인들이 다시 회사로 오면서 예상하지 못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개인 노트북과 유에스비에 바이러스를 잔뜩 담아서 돌아온 것입니다. 평소에 안 해보던 텔레워크를 한다고 새로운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과정도 문제지만 가정이나 인터넷 카페에서 수시로 유에스비를 사용한 것도 문제라고 합니다. 악성 소프트웨어인 malware가 갑자기 회사 네트워크에 침투하게 되면서 긴급사태에 들어가는 경우도 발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보안 프로그램이나 클라우드에 대한 경험과 지식이 거의 없다 보니 너무 쉽게 바이러스에 노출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텔레워크의 진짜 무서움은 회사로 돌아왔을 때이다 라는 제목의 특집 기사는 기업에서 발생하는 이런 사태에 대해 개인이나 회사가 미리 대책을 좀 세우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회사 노트북을 가지고 가서 재택근무를 했을 경우와 개인 노트북을 가지고 들어왔을 경우에는 하드디스크 내 악성 바이러스를 확인해야 한다고 권하고 있습니다. 유에스비도 여기저기 쉽게 연결시키는 것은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지적하고 있고요. 특히 이번에는 잠시 텔레워크를 실시했지만 다음에 오는 씨십구의 두 번째 파도에 텔레워크를 또 해야 하니까 더 주의를 해야 한다고 호소합니다. 그러면서 결론은 이러한 어려움을 겪더라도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는 디지털 환경과 업무 시스템을 목표로 하자고 희망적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본이 갑자기 재택근무를 한다고 하면서 근 두 달 동안 고생을 했습니다. 그래도 이번 기회를 활용해서 일본은 디지털 혁신을 일으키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디지털 혁신을 위해 많은 지원 정책을 쏟아내고 있는데 이것이 또 문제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마이니치 신문은 일본의 원격 근무 시스템 구축을 지원하는 신청에 문제가 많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중소기업의 원격 근무 시스템 구축에 들어가는 비용을 지원하기 위해 기업에게 보조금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 재정 지원을 신청하는 어플리케이션이 다루기 힘들고 종이 서류로 신청을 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복잡한 종이 서류로 원격 근무 시스템 지원을 신청하는 아이러니라는 것입니다. 마이니치 신문이 지적하는 것은 중소기업이 복잡한 서류 작업을 작성해서 현지 또는 국가 공무원에게 제공을 하면 그 공무원은 수많은 서류를 일일이 확인하고 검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최종 지원 결정이 내려지기까지 너무 오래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신청한 회사들은 불만을 표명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한 예로 삼월 중 아베 정부가 중소기업이 재택근무와 같은 환경 구축에 발생하는 비용 최대 백만 엔, 약 천백삼십오만 원의 절반을 국가에서 지원하는 정책을 실시했습니다. 신청 마감일은 오월 이십구일까지였는데 약 일만 기업이 신청을 했다고 합니다. 이때에 제출한 서류는 최소 다섯 페이지 이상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공무원들에게 오만 장의 서류 더미가 쌓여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월 사일 현재까지는 약 천삼백 개 기업에게만 지원이 이루어진 상태라고 합니다. 나머지 팔천칠백여 기업은 세월아 네월아 기다려야 한다는 거죠. 많은 직원들이 나와서 서류 작업을 한다고 고생해서 제출했는데 언제 지원이 될지를 모르니까 기업들의 불만이 폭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에 대해 노동부의 담당 부서는 이러한 종이 서류 방식의 프로세스로 진행하는 것에 대해 사과한다. 우리는 새로운 시스템을 구축할 시간이 없었다. 기업들의 이러한 불편 사항을 고려해 다음에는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다며 사과를 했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런 일들이 지금 계속 반복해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쿄도에서는 최대 이백오십만 엔, 약 이천팔백삼십칠만 원을 지원하는 또 다른 텔레워크 지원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텔레워크에 필요한 노트북과 태블릿 등의 장치를 구입하는 비용으로 지원하는 것입니다. 이 지원에 대한 신청은 칠월 말까지 도쿄 고용서비스 재단을 통해 받고 있습니다. 이 재단에 따르면 직원 안전계획 및 서약서까지 포함해 최소 열세 가지의 다른 유형의 지원 문서를 우편으로 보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재단에서 백 명 이상의 직원이 이 서류를 일일이 확인해서 지원 대상과 금액을 확정할 것이라고 합니다. 뭐 또 몇 달이 걸릴지는 안 봐도 뻔한 결과이겠죠. 이런 텔레워크를 위한 종이 서류 작업에 대해 중소기업의 대표들은 한숨을 쉬고 있다고 합니다. 컴퓨터로 작업한 문서들을 다 인쇄하고 모두 날인 처리한 후에 우편으로 발생하는 등의 작업에 너무 많은 인력과 시간을 낭비했다. 그래도 우리가 재정 지원을 받을지는 불확실하다. 우리 일본은 텔레워크에 대한 출발선에도 서 있지 않고 있다. 라고 비난한다고 합니다. 아베는 사월 이십칠일에 재택근무를 독려하면서 종이 서류를 제출하는 식의 시스템과 사업 관습을 버려야 할 때이다 라고 했지만 현실은 완전히 따로 놀고 있다고 마이니치 신문은 비판하고 있습니다. 정부조차 현실은 여전히 종이 서류로 업무를 하고 있으며 중소기업들에게 종이 서류 작업을 계속시키고 있다는 거죠. 게다가 비상사태 선언 해제 이후부터는 출퇴근을 하는 경우가 다시 늘어나면서 텔레워크에 대한 관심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계속 재택근무를 하고 싶다는 비율은 상당히 높아졌지만 업무 시스템이 변화하지 않은 상황에서는 다시 출퇴근 문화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하는 방식의 개혁을 디지털로 이끌어가야 하는데 그럴 여건이 되지 않기 때문에 다시 예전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보는 것입니다. 아예 재택근무하느라고 제대로 먹지도 못했지, 이제 재택근무는 드디어 끝났다. 스태미너 도시락으로 힘을 냅시다. 라는 기사들이 쏟아질 정도로 일본의 텔레워크는 끝이 났습니다. 도리어 회사에 가서 텔레워크 구축 지원금이나 받을 업무에 매달려야 합니다. 물론 종이 서류에 파묻히고 도장 찍고 우체국에도 가야 하고요. 그래야 후진국 일본답죠.